지현아, 얼른 회복해요. 배우의 한 통의 메시지. 그리고 박지현의 눈물. 연예계가 술렁이고 있다. 가수 박지현이 최근 정체불명의 송금자에게서 거액의 돈과 함께 따뜻한 메시지를 받았다는 사실이 전해지며 대중의 관심이 폭발적으로 쏠리고 있다. 메시지의 내용은 단 한 줄이었다. 지현씨, 얼른 회복하세요. 언제나 응원합니다. 하지만 놀라운 건 보낸 사람이 누구인가였다. 그 주인공은 다름 아닌 한류 드라마의 여신으로 불리는 톱 여배우 A씨. 이번 사건은 단순한 선의의 응원인가? 아니면 그 이상의 관계인가? 연예계 내부에서는 두 사람 사이엔 오래된 인연이 있다 는 이야기가 돌고 있다. 박지현이 무명 시절 한 드라마의 오에스티 녹음 현장에서 당시 주연이었던 A씨와 처음 만났다는 것. 한 스태프는 이렇게 회상한다. 그때 박지현 씨는 아직 이름이 알려지지 않았지만 진심으로 노래를 부르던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. A 배우가 이런 감정은 대단하다며 감동받았다는 얘기를 들었죠. 이후 두 사람은 오랫동안 연락을 이어왔다는 후문도 있다. 하지만 공식적으로 알려진 사이는 아니었다. 그렇기에 이번 송금 사건은 단순한 응원 이상의 의미로 받아들여지고 있다. 최근 건강 문제로 스케줄을 잠시 중단했던 박지현은 이 송금 소식을 접하자마자 팬 커뮤니티에 조용히 이런 글을 남겼다. 세상엔 아직 따뜻한 사람들이 많다는 걸 다시 느꼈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의 글은 짧았지만 그 안에 담긴 감정은 결코 짧지 않았다. 팬들은 그 문장을 읽으며 그가 얼마나 지쳐 있었는지, 그리고 그 따뜻한 한마디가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를 고스란히 느낄 수 있었다. 에스엔에스와 팬카페는 순식간에 추리전으로 변했다. 혹시 그 배우는 K-드라마의 국민 첫사랑으로 불리던 B씨일까? 아니면 얼마 전 박지현과 같은 행사에 참석했던 C 배우? 두 사람의 공통점은 음악에 대한 감수성. 수많은 댓글들이 이어지며 온라인상에서는 이 비밀스러운 후원자의 정체가 하루 종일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올랐다. 흥미로운 건 박지현이 이 추측들에 대해 그 어떤 해명도 하지 않았다는 점이다. 그저 감사한 마음을 간직하겠다는 말만 남겼다. 그 침묵이 오히려 대중의 상상력을 자극했다. 이 사건이 유독 사람들의 마음을 흔든 이유는 단순히 돈을 받았다는 사실 때문이 아니다. 그 안에는 감정의 결핍과 회복이라는 인간적인 코드가 숨어 있다. 첫째, 누군가 나를 기억하고 있다는 사실은 인간의 존재 욕구를 충족시킨다. 둘째, 예상치 못한 선의는 심리적으로 치유의 순간을 만든다. 셋째, 감춰진 관계는 늘 미스터리의 향기를 풍긴다. 즉, 이번 사건은 단순한 연예 뉴스가 아니라 한 인간의 삶에 스며든 따뜻한 감정의 기록이다. 박지현에게 도착한 건 단순한 금전적 지원이 아니다. 그건 한 예술가가 또 다른 예술가에게 보낸 존중의 신호였다. 그녀는 아마도 이렇게 생각했을 것이다. 힘들 때일수록 당신의 목소리를 잃지 않길. 그 한마디가, 그 송금이 지현의 마음에 불을 켜주었다. 그리고 그 불빛은 지금 수많은 팬들의 마음까지 비추고 있다. 박지현은 이후 소속사를 통해 현재 건강 회복 중이며 곧 무대에서 다시 인사드릴 예정입니다. 라는 짧은 입장을 냈다. 하지만 팬들은 알고 있다. 그 무대의 첫 노래가 시작될 때 그의 눈빛 어딘가에는 그 배우가 보낸 지현아, 얼른 회복해요라는 따뜻한 문장이 담겨 있을 것임을. 그리고 그 순간 우리 모두는 알게 될 것이다. 진심은 언제나 가장 아름다운 방식으로 세상에 드러난다는 것을.